안녕 니들, 피부 전문가 나니입니다. 영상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니들, 제가 몇 주 전에 여드름과 압출에 대한 큐 앤 에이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요. 이 영상이 나도 모르게 엄청난 논란이 된 거예요. 논란의 부분이 뭐냐면은 제가 영상에서 여드름 압출 후에 후시딘, 마데카솔, 비추라고 했거든요. 이 영상을 제가 틱톡에 올렸더니 난리가 난 거야.
아니다, 항생제인 후시딘을 발라야 된다. 아니다, 약사들이 마데카솔을 쓰면 된다 그랬다. 압출하면 상처가 생기는데 왜 안 되냐? 네가 뭔데? 솔직히 실장들 의학적 지식 있음? 영업하는 주제에.
등등등. 어우, 제가 당연히 피부과 전문의만큼 지식을 갖고 있으면은 의사있겠죠, 의사. 제가 유튜브에서 하는 역할은 니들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말 다 알아듣겠어요? 못 알아듣겠지? 너무 어렵죠? 그거를 중간에서 쉽게 간단하게 풀어서 니들에게 설명을 해주는 준 전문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준 전문가의 포지션을 위해서 십이 년 동안 피부과에서 일을 했고요. 국가에서 인정하는 피부 자격증, 화장품 자격증 당연히 취득했고요. 지금 이렇게 화장품이학박사 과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진짜 니들 다 쉽게 다 알아들을 수 있도록 재미있게 이야기를 해줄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서 지금이 바로 구독을 누를 타이밍! 후시딘 마데카솔 여드름이나 혹은 여드름 압출 후에 왜 추천하지 않는지에 대한 당위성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나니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함께 해주시고요. 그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은 저와 함께 피부 화장품 수다 떨 수 있는 다이렉트 카톡방도 있어요. 이제는 저랑 카카오톡에서 만나요. 그러면 저와 함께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 후시딘. 뭐 후시딘은 우리 다쳤을 때 무조건 바르는 국민 항생제 연고죠. 후시딘의 주성분은 퓨시드산 나트륨이라는 항생물질 제제인데, 그러니까 쉽게 다쳤을 때 피부에 구멍이 뚫리면 세균이 막 들어오니까 그러지 못하도록 이 차 감염을 막아주는 역할이에요. 제가 이 후시딘을 여드름과 혹은 여드름 압출 후에 비추하는 이유는 이렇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 과한 사용으로 인한 내성. 니들 내성 알죠? 진짜 후시딘이 필요한 상황에서 내가 내성이 생겨버리면은 후시딘으로서의 역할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뭐 어쩌다가 올라오는 엄청 큰 염증성 여드름을 짰어! 이런 데에다가 간헐적으로 사용을 해준 거는 당연히 오케이. 솔직히 더 좋은 것도 많기는 하지만 뭐 잠시 하루 이틀 정도만 급하게 바른다? 뭐 그럴 수 있어요. 이 정도면은 큰일 안 나. 근데 문제는 우리는 끝을 봐야 되는 민족이잖아요. 막 얼굴 전체에 여드름 났다고 전체적으로 매일매일 떡지떡지 몇 주 동안 계속 바른다? 실제로 제가 피부과에서 상담해드렸던 환자분들 중에 그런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특히 십 대, 이십 대 요때 피부과 오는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 되게 많더라고. 이거 진짜 위험해요, 니니들. 오히려 양 조절 못하는 과도한 사용 때문에 헤비해가지고 여드름이 더 생겨요. 후시딘이 막 좋다고 어디서 들어가지고 장시간 동안 넓은 부위에 이렇게 도포를 해버리면은 진짜 후시딘이 먹혀야 될 때 안 먹혀버릴 거예요. 그리고 니니들 좁쌀 여드름 짜고 후시딘 바르는 거는 아주 바보 같은 짓입니다. 염증도 없는 곳에 항생제 바르면 뭐예요? 그냥 둬도 잘 안 묻은데. 사용 용도가 너무너무 틀렸어요. 결론, 무조건 쓰지 말아라!
가 아니라 여드름이 너무 자주 나면 피부과 가서 전문적인 손길이 필요한 거고, 어쩌다 엄청 큰 염증성 여드름이 났을 때 간헐적으로 발라라 이겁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보통 갖고 있는 이 여드름과 후시딘을 발라야 되는 상처의 기전이 달라요. 이거는 압출 후는 아니고 여드름에다가 그냥 후시딘을 바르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하는 이야기인데, 뭐 좁쌀 여드름이나 염증성 여드름 이런 것들은 보통은 과도한 각질이 생기거나 수분이 부족하거나 과다한 피지가 분비되거나 뭐 호르몬 때문이거나 등등등 이러한 이유 때문에 생기는데, 후시딘의 감염을 막는 항생제 역할과는 거리가 너무 멀어요. 자, 두 번째 비추 연고 마데카솔입니다. 후시딘보다 이거 더 충격적인 니들이 많을 거야. 마데카솔의 이 성분이 굉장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분이어서 친숙하기는 하지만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오히려 내 피부에 엄청난 독이 될 거예요. 그래서 추천하지 않아요. 마데카솔 비추 이유도 두 가지인데, 첫 번째, 니들 우리가 마데카솔을 굉장히 친근해서 그냥 화장품 마냥 사용을 하는데 마데카솔은 화장품이 아니에요. 이거는 연고입니다. 화장품법에서 정의하는 화장품처럼 경미하고 미미하고 그러니까 찔끔찔끔 효과를 준다 이 뜻이 아니라 얘는 약사법의 보호를 받는 애예요. 마데카솔에 대한 접촉성 피부염 사례도 많고요. 마데카솔은 테카 자체가 아니라 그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의학 성분들이 섞여 있거든요. 저는 그거에 대한 우려가 커요. 아, 이게 특히 유튜브에서 화장품이랑 마데카솔이랑 섞어서 뭐 사용하는 거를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하던데, 그 섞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성분 간의 작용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또 마데카솔 분말이랑 화장품이랑 굉장히 많이 쓰던데, 분말 버전의 마데카솔에는 탈크라는 성분이 같이 들어가거든요. 얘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오히려 트러블을 더 만들 수 있는 성분이기도 하고요. 아, 이 언제나 새로운 방법을 추구하는 이 유튜브 시장에서 너무 무분별하게 연고가 화장품처럼 막 사용을 하는 게 남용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좀 걱정이 됐었어요, 저는. 자, 두 번째 비추 이유는 복합 성분의 위험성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 마데카솔 종류 굉장히 다양한 거 아시죠? 센텔라 정량 추출물이 메인 성분으로 되어 있는 애들이 있는데 마데카솔 겔, 마데카솔 연고, 마데카솔 분말, 얘네는 좀 그나마 덜 위험한데 문제는 복합적으로 들어간 성분인 애들, 마데카솔 케어, 복합 마데카솔 이 두 개예요. 마데카솔 케어에는 네오마이신이라는 항생제가 같이 들어가고요. 복합 마데카솔에는 네오마이신이랑 히드로코르티손이라는 스테로이드 같이 들어가거든요. 이거를 압출 후에 흉터가 없어질 때까지 그냥 계속 바른다? 이거는 후시딘보다 더 위험해. 나는 진짜 책임 못 진다. 피부 그냥 사망입니다. 사망. 자, 오늘은 후시딘과 마데카솔 연고를 여드름과 여드름 압출 후에 추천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모든 여드름의 형태와 피부 컨디션이 다른데 무조건적으로 마데카솔이나 후시딘이 좋다고? 이거 절대 아니다. 본인의 여드름과 압출 상태를 보고 사용을 조절을 해야 되고, 복잡하면은 그냥 여드름 전문으로 나온 연고나 화장품을 쓰자. 나는 이러한 이유로 비추한다 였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셨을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함께 해주시고요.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은 저랑 화장품이랑 피부에 대해 수다 떨 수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도 있어요. 이제는 저랑 카카오톡에서 만나요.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전문적인 뷰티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니들 안녕!